자, 오늘은 제자리 멀리뛰기의 단계별 훈련 중 상지의 움직임에 대해서 연습을 하겠습니다. 결국에 우리는 제자리 멀리뛰기나 달리기를 할 때 상지의 힘과 하지의 힘을 서로 다 써야 되고 그거를 서로 다 잘 연결을 시켜야지만 더 좋은 기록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팔치기. 자, 팔치기라고 불리는데 팔치기 할 때 상지의 힘을 조금 더 잘 쓰고 하지와 상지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일단 어깨의 신전 그리고 어깨의 굴곡이 잘 나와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대부분 어깨를 신전시킬 때는 신전이 안 되면서 자, 등을 구부리고 어깨가 올라가면서 이런 자세가 나와서 힘을 효율적으로 잘 쓰지 못하고, 굴곡을 시킬 때는 등에 힘이 없고 어깨 굴곡이 잘 안 되면서 허리에서 많은 보상작용이 나오면서 허리에 부상이 많이 있거나 마찬가지로 더 효율적인 힘을 사용하지 못하는 자세가 나옵니다. 자, 우리가 굴곡을 시킬 때 필요한 엉덩이 힘을 주고 배는 늘어나면서 쭉 펴는 동작은 이 앞전 영상에서 배웠기 때문에 이거는 생략을 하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 팔치기 연습을 하기 전 신전이 잘 되지 않는 분한테 필요한 스트레칭 및 몇 가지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일 편한 거는 시시때때로 팔 뒤로 깍지 끼고 그 상태에서 팔꿈치 쭉 펴고 고개 뒤로 밀어서 어깨 뒤로 멀리, 그 다음에 팔을 들어주세요. 평소에 그냥 이런 스트레칭을 많이 해주시는 것도 엄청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때 항상 팔을 들 때 허리가 꺾이거나 또는 어깨가 올라가거나 고개를 숙이고 등이 구부러지거나 하는 자세보다는 엉덩이 힘 주시고 배 힘 주시고 어깨 내리고 고개 뒤로 밀고 그대로 팔 쭉 펴는 자세. 평소에 이 스트레칭은 틈틈이 많이 해주시면 나중에 왕오다리나 제자리 멀리뛰기 할 때 상체 힘을 훨씬 더 잘 사용하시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오늘 주로 알려드릴 거는 결국에는 우리가 스트레칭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신전을 시킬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힘을 키우는 연습을 해볼게요. 자, 일단은 집에 파이프 같은 거 있으면 뒤로 잡아주십시오. 자, 그 상태에서 자, 조금 자기가 신전 능력이 좋은 사람들은 더 좁게 잡으셔도 되고, 자기가 아직까지 뭔가 불편하신 분들은 좀 더 넓게 잡으셔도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항상 엉덩이에 힘을 주고 배에 힘을 주고 어깨는 기랑 멀리, 등에 힘준 상태에서 고개는 뒤로 밀어주세요.
자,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능력은 이 어깨에 대한 신전 능력이기 때문에 어깨 외에 다른 부분이 움직이지 않도록 항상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집에 누군가 도와줄 사람들이 있으면 도움을 받으시고, 그런 분이 없다면 벽이라든지 아니면 박스라든지 책상 같은데 팔을 올립니다. 자, 책상에 있다 생각하시고 팔을 올리면 여기 걸려져 있겠죠. 자, 그리고 자기가 조금 더 신전 능력이 좋아질수록 무릎 좀 구부려 주세요. 더 구부려 주세요. 더 구부려 주세요. 좀 더 책상의 높이를 높이시면 됩니다. 자, 일어서시고. 자, 그 상태에서 밑으로 바닥을 향해서 꾹 눌려줍니다. 자, 10초 정도 꾹 눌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는 들어줍니다. 10초 정도 눌려준 다음에 다시 누릅니다. 10초 정도 눌린 다음에 다시 듭니다. 오케이, 내리시고. 자, 이거 할 때 주의할 점은 일단 처음에 말한 것처럼 누르고 들 때 절대로 다른 부분에서 움직임이 나오면 안 됩니다. 특히 어깨 위에 힘이 들어가거나 허리가 꺾이는 자세가 나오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들 때 내가 만일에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많이 들린다면 자기가 효율적으로 발전이 조금 더디기 때문에 남들이 봤을 때는 저 사람 뭐하고 있지 생각이 드는 만큼 1cm 정도만 들어보세요. 이것도 조금 쉬운 동작입니다. 자, 들어보세요. 이것도 좀 쉬워요. 다시 들어보세요. 자, 이거 조금 더 들을게요. 자, 들어보세요. 자, 요 정도. 자, 근데 점점 강도를 높이니까 어떤 현상이 나왔어요? 어깨가 올라가고 목이 숙여지고 자세가 무너지는 자세가 나오죠. 그렇게까지 높이 할 필요 없습니다. 정확한 자세를 유지한 선에서 자기가 들었을 때 1cm 정도 살짝 든다는 느낌이 들 정도까지만 강도를 선택하시고 하시면 되게 많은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항상 공부를 많이 하기 때문에 어깨 신전 동작이 힘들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의자에 앉을 때다, 그리고 평소에 자꾸 깍지를 뒤로 끼셔서 팔꿈치 펴시고 팔을 자꾸 펴신다는 동작, 이 동작을 틈틈이 많이 해주시면 신전에 대해서 아주 큰 도움이 될 겁니다.